여러분 안녕하세요. 가면국사학당 시작하겠습니다. 우리 가면국사학당 지난 몇 차례에 걸쳐서 삼국시대부터 남북국시대까지 다 훑어봤거든요. 정치에 대해서. 그 정치사를 한번 정리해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그 정리를 그 하면서 아, 우리가 그 우리나라, 우리 그 역사에서 뭔가 제대로 된 국가의 모습을 갖춘 이 남북 그 삼국시대, 고구려, 백제, 신라 중앙집권 국가의 그런 기틀을 마련했죠. 그런 어, 시작부터 그것이 완성 단계에 이르러서 고려가 되기 전까지 어떻게 우리나라가 흘러왔는지 이걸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지난 시간에 후삼국을 봤는데, 후삼국은 뭐 이번에 정리를 다시 하겠지만은 후삼국의 그 구성 보면은 원래 쭉 있어 왔던 신라, 그리고 신라가 이제 신라 하대의 혼란기를 틈타서 뭔가 미륵을 자처하면서 새로운 시대를 열겠다 하면서 그 혼란스러운 틈에 그 나라를 건국한 후백제의 견훤, 그리고 후고구려의 궁예, 이렇게 세 그 세력이 있었던 거죠. 근데 그 후삼국이 결국에는 궁예가 어, 실각을 하고 왕건이 정권을 잡으면서 고려가 세워진 이후로 그 신라는 고려의 친화적인 정책을 취했던 어, 그 신라의 친화적인 정책을 취했던 고려를 자신의 어떤 그 항복하는 나라로 그, 그 결심을 하고 경순왕이 항복을 하게 되고, 그리고 견훤은 마지막으로 고려에게 어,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고려로 넘어가기 전 단계, 이게 바로 후삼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삼국부터 볼게요. 삼국 하면 우리가 굉장히 그 뭔가 어떤, 이제는 여러분들 마음에서 거리가 그렇게 멀지는 않을 것 같아요. 그래서 중앙집권 국가의 발전 단계, 첫 번째 성립의 단계. 성립의 단계에서는 뭐 한다 그랬죠? 왕위를 세습하고, 그리고 관제를 정비하고, 그리고 영토를 확보한다. 그것을 위해서 약간의 전쟁도 필요했다. 그리고 두 번째 단계, 발전 단계에서는 율령을 반포하고 불교를 수용하거나 공인했다. 그렇게 해서 나라의 시스템, 이것을 확립을 하고 그것으로 인해서 왕권이 강화되면 이제 완성된 자신들의 모습을 어떻게 하려고 그런다? 자랑하려고 한다. 그래서 전성기 때 굉장히 그 영토를 확장해 나가는 정복 전쟁을 하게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거기에 대표적인 이 왕들이 여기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면은 그런 그 왕들 말고 다른 왕들도 선생님이 약간 넣어놨어요. 어, 시험에서나 이렇게 조금 더 알아둬야 되는 왕들이 여기 들어있거든요. 그래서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자, 고구려의 첫 번째 단계 아까 말씀드렸듯이 왕, 왕이 세습했고요. 옥저 정복했고 집권적 관료 조직을 정비했다. 태조왕이죠. 자, 그리고 고국천왕이라 그래서 진대법 들어봤을 거예요. 그래서 농민의 구제 정책을 했었던, 농민에게 창고를 열어준 거죠. 진대법, 그리고 왕위를 부자상속으로 만들었었던 고국천왕. 그리고 어, 오나라와 교류를 하고 위나라에 이렇게 정복전쟁, 정복은 아니지만 전쟁을 걸었었던 이런 그 중국과 각축전을 벌였던 동천왕이 있었던 고구려의 그 삼 세기에 사실 백제는 이제 그 떠오르는 나라이긴 하지만 떠오를 때 한 번에 확 떴어요. 그렇기 때문에 첫 번째 단계와 두 번째 단계를 이 왕 때 다 같이 합니다. 한강 유역을 장악하면서 율령까지 반포를 해버리는 거예요. 관제 정비하고 관리의 복색, 옷 색깔을 딱 정해줘서 넌 높고 넌 낮고 이런 식으로 되게 굉장히 체계적으로 나라를 운영하려고 했죠. 바로 고이왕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 보면은 이 태조왕 고이왕과 같은 결을 가진 성립 단계의 신라의 왕은요, 바로 내물왕인데, 김씨 왕위 세습을 하고 마립간, 내물 마립간이라고 하죠. 마립간 칭호를 사용하고 고구려의 도움으로 왜구를 격퇴했대요. 호총의 호명 그릇이라고 있어요. 거기 바닥에 보면 광개토 형님 대단하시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와요. 예, 왜구가 쳐들어왔는데 광개토 대왕 형님이 어, 그들을 처치해줬어요. 심지어 그렇게 하면서 다시 돌아가면서 예, 가야까지 살짝 건드리고 가는 바람에 가야가 막 흔들리는 그런 역사도 있습니다. 어쨌든 그때 왕이 누구냐면요, 사실은 여기 오 세기에 광개토 대왕이에요. 아까 말씀드렸지만. 그래서 광개토 대왕이 여기, 여기 약간 결, 걸쳐 있는 분이거든요. 그래서 요런 시기적으로 여러분들이 좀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렇게 하고 있는 과정에서 어, 고구려는 그리고 백제는 이런 또 그 인물들이 나옵니다. 일단은 미천왕이라고 있어요. 고구려에. 어, 낙랑을 축출한 것으로 유명한 분이에요. 그래서 낙랑을 축출하고 여기에 그 완전한 어떤 그 우리 민족의 고구려를 마련한 그런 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이 낙랑이라는 것이 낙랑공주 호동왕자 알죠?
그 호동왕자와 낙랑공주의 그 낙랑인데 사실은 그 고조선으로 거슬러 올라가서 고조선에서 멸망할 때 한나라가 네 개의 군을 설치했다 그랬어요. 근데 그 네 개의 군 중에서 마지막 남은 군입니다. 그래서 이제 축출을 했고, 고국 원왕이라 그래서 뭔가 원망, 원한스럽다 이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름에서. 백제 공격으로 전사했어요. 여기서 할 수 있는 것, 백제 공격으로 전사를 하는 고구려 사람, 고구려 왕. 그만큼 백제가 셌단 얘기죠. 원래 고구려 하면은 싸움으로 이기잖아요. 잘 이기는 그런 아주 힘이 센 나라인데 그것이 안 됐다라는 것은 얘네들이 그만큼 셌다. 누구라고요? 전성기왕, 근초고왕이죠. 그래서 고구려 공격하고 난을 명합하고, 그리고 가야의 지배권을 행사하고 일본에도 진출했다. 그래서 일본에다가 실지도라는 그 검을 하사했다. 형님이 동생한테 주는 거예요. 그런 느낌으로 그 일본과 교류했다라는 그런 증거도 좀 보이고 있고요. 근데 이 근초고왕 다음에 침류왕 때 불교를 수용했다고 하거든요. 근데 왜 근초고왕을 두 번째, 세 번째로 그 치게 되냐면은 근초고왕 때부터 약간 추진하자는 그런 마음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제 침류왕 때 그게 완성이 됐다, 이렇게 생각을 좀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번, 삼 번 단계를 근초고왕 때 같이 했다. 자, 그렇다면은 요 과정에 있는 백제 그리고 그, 그 신라의 상황에서 어, 고려, 고구려를 보면은 불교를 수용하고 태학을 설립하고 율령을 발표하는 두 번째 단계의 왕이 출현하게 돼요. 바로 소수림왕입니다. 그래서 어, 불교 수용, 율령 반포, 이게 바로 발전 단계에서 하는 거죠. 거기다가 그 교육기관인 태학까지 설립하면서 나라의 체제를 완비했다. 이렇게 고구려가 나라의 체제를 완비하고 이 백제에서 한번 착 올라갔다가 이제 살짝 힘이 빠질 때쯤 이때 이제 대단한 두 분이 나타나게 되는 거죠. 바로 광개토대왕, 장수왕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광개토대왕은 만주벌판을 막 달리죠. 막 북쪽으로 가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강 이북을 장악하고 왜구 아까 말씀드렸듯이 격퇴해줬다 그랬고, 그리고 광개토대왕 능비에서는 만주저 벌판으로 얼마나 달려가셨는지, 우리 아버님이 얼마나 대단하신 분인지 이 장수왕이 만들어준 비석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장수왕은 아버지, 아버지가 만주 쪽으로 막 갔어요. 이제는 우리가 한강을 이제 차지해야 되겠다. 이렇게 해서 남하하게 됩니다. 그래서 평양으로 내려오고요. 한강으로 진출해서 한강을 진출한 그 아래쪽까지, 그 내가 여기까지 갔었어. 이것을 중원 고구려비에다가 또 이렇게 자신의 업적을 그 써서 만들었죠. 자, 이렇게 고구려가 엄청나게 세다. 그러면 나머지 둘은 약하겠죠. 그죠? 그래서 비류왕, 눌지왕 때 나제동맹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개루왕 때 한강유역을 점령당하고 죽어요. 그러니까는 광개토, 장수왕 때 개로왕이 이제 전사를 하게 되겠죠. 자, 그 다음에 한강유역을 상실했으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도망가야죠. 왜냐면 한강유역에 수도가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웅진으로 천도를 하고요. 왕권 당연히 약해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요때는 이제 좀 그 그냥 지배권이 잘 그, 계속 센 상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고구려는 나쁘지 않은 상태. 자, 그 괜찮은 상태. 근데 백제 같은 경우에는 북쪽에 그 센 고구려를 두고 근데 나도 다시 살고 싶다 이런 생각을 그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무령왕이니 뭐 이렇게 그, 그 왕들이 자꾸자꾸 이렇게 칼을 갈고 있는 그런 상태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신라는 이제 이제서야 막 뜨고 있어요. 여기서는 이제 뭐 볼 거 다 보고 막 잘 됐다가 얘는 어, 어, 주저앉아 있는 상태고, 여기는 막 어, 좋아 좋아 이러고 있는 상태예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서야 살살살살 커지고 있는 상태. 근데 지증왕 때 우경 시작하고 신라라는 국호를, 그리고 왕이라는 그 칭호를 사용하는 그런 상태. 이제서야. 자, 그러다가 이 뒤가 또 속도가 빨라요. 왜냐면은 문물이 들어오는 속도가 이제 빨라지는 거죠. 자, 그래서 율령을 반포하고 불교를 공인하고 금관가야를 병합하는 왕, 바로 법흥왕입니다. 그러니까는 늦었지만 여기 여기 이번 단계, 즉 발전 단계하고 전성기가 굉장히 빠르게 착 올라가는 게 바로 신라다. 그래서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바로 한강유역을 독점적으로 확보하고 대가야를 점령하는 그런 왕이 나와요. 바로 진흥왕이에요. 그래서 이 진흥왕의 업적을 단양 적성비나 진흥왕 순수비에서 볼 수가 있는데, 이 사람 때 어떻게 한다고요? 한강유역을 점령하게 됩니다. 사실은 근데 한강유역을 그냥 점, 혼자서 점령했다기보다는 여기에 있는 이 성왕하고 손을 잡은 거예요, 사실은. 그래서 사실은 원래 성왕이 이제 중흥을 다시 일으켜야 되겠다. 우리나라가 너무 빨리 가파르게 죽고 있다. 그래서 그것을 좀 이겨보려고. 근데 고구려가 너무 지금 센 상태니까 이제 백제랑 신라랑 손을 잡은 거죠. 손을 잡아서 그 대신에 나, 내가 우리 합쳐 손을 합쳐 힘을 합쳐서 고구려를 밀어 올린 다음에 원래 우리 땅이었으니까 한강유역은 우리가 가져갈게.
진흥왕이 그래 그렇게 합시다 이렇게 했어요. 사이좋게. 근데 그래놓고는 고구려 세력을 몰아내고 난 다음에 마음이 바뀌었는지 처음부터 마음이 그랬는지 모르겠으나 한강 유역의 지배권을 주지 않은 거죠. 근데 지금 현재 이쪽은 막 올라가고 있는 거고 얘는 한번 꺾였다가 살짝 다시, 그러니까 넘어졌다 다시 일어나는 상태고 여기는 탄력을 받은 상태니까 한강을 뺏어올 수가 없는 거예요. 자, 그랬기 때문에 이제 완전히 신라하고 백제는 사이가 틀어져 버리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거든요. 근데 어쨌든 성왕 때 사비로 천도하면서 처음에 웅진으로 천도할 때는 밀려 내려간 거고 사비로는 이보 전진을 위해서 일보 후퇴해서 좀 나라를 다시 만들어 보고자 했었던 거예요. 그리고 남부여로 다 바꾸면서 다시 막 올라가려고. 그래서 이 진흥왕과 손을 잡았었던 겁니다. 근데 어쨌든 실패하게 되면서 중흥에는 성공하지 못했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지금 그 이후에 칠 세기부터는 이제 고구려도 약간 약해지고 백제도 약해지고 이 신라는 계속 계속 치고 올라가면서 신라가 어떻게 된다? 당나라와 손을 잡고 삼국을 통일하는 상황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남북국으로 갈게요. 남북국에서 일단 남국부터 볼까요? 남북? 남국은 통일신라입니다. 그죠? 통일한 신라, 아까 말씀드렸듯이 신라가 칠 세기에 통일을 하게 된다고 했죠. 자, 그래서 이 통일신라는 그 전체적으로 뭐 여러 가지 많은 이야기들이 있지만은 상대와 중대와 하대로 나눠서 신라를 약간 구분을 해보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신라를 구분할 때 상, 중, 하대로 나누고 상대, 중대, 하대에 누가 집권을 했었느냐, 누가 힘이 셌었느냐, 이것들을 받으면 좋다고 했었죠. 자, 그래서 여기가 상대, 여기가 중대, 여기가 하대다, 이렇게 보면 좋을 것 같고, 어, 이 파란색 중대 때 힘이 강한 이쪽이 왕의 세력입니다. 자, 중대 때 근데 왕이 왜 셌다 그랬죠? 중, 나라 잘 될 때 당연히 왕이 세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면 안 된다고 했어요. 이때도 왕이 세긴 셌어요. 그러니까 왕의 지위가 확고했죠. 힘이 셌다는 게 아니라 왕의 지위가 확고했던 시절입니다. 왜냐하면 성골이기 때문에, 성스러운 뼈이기 때문에. 근데 요 시기에 성스러운 뼈가 핏줄이 끝나버린다 그랬죠. 진덕여왕 때. 그래서 이제는 진짜 뼈들이 싸워야 되는 상황이 된 거예요. 근데 싸우다가, 그러니까 싸우는 상황이니까 당연히 싸워서 이기는 사람이 일 등이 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싸워서 이기려면 뭐가 있어야 된다? 힘이 있어야 된다. 그리고 상대방의 힘은 어떻게 해야 된다? 꺾어야 된다. 그게 바로 누구다? 나머지 귀족들이다.
그래서 힘을 꺾으려고 경제력을 꺾었다. 그게 바로 녹읍이다. 녹읍에서 관료전으로 지급하면서 세습을 못하겠다. 이런 내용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왕, 시중, 육두품이 한 팀이고 귀족과 상대 등이 한 팀이다. 육두품은 왕이 왜 좋아했느냐? 힘이 없어서 좋아했던 거예요. 똑똑한데 힘이 없어서. 자, 이렇게 해가지고 가다가 신라 하대 때 이제 무열왕의 핏줄도 끊어지면서 이제 막 어떤 한 힘센 진골 귀족이 있는 게 아니고 서로서로 돌아가면서 각축전을 벌린다. 그러다 보니 백성들은 힘들었고 신라 하대에 새로운 세상을 원하면서 그것이 어, 그 후삼국으로 이어지게 되는 거죠. 이제 발해로 가보도록 할게요. 북국이죠. 자, 발해는 어, 육백구십, 그러니까 칠 세기 말에 어, 건국이 되게 돼요. 여기서 알 수 있는 거, 그러니까 고구려가 멸망하고 난 다음에 고구려 멸망한 어떤 고구려의 유민들이 참을 수가 없는 거예요. 그 넓은 땅을 어, 당나라에 줘야 되더니, 되다니. 그러니까 싫었던 거죠. 그래서 이 여기서 이제 올라가서 여기에서 나라를 세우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 칠 세기 대조영이 건국했는데요. 이 대조영은 대씨가 고구려의 어떤 장군, 그러니까 귀족 세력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고구려 핏줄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조영이 스스로 나는 고구려를 계승했다라고 스스로 말을 했어요. 그리고 그 다른 나라에 뭐 국서나 이렇게 보낼 때도 그렇게 계속 얘기를 했고, 그리고 어, 지배층은 대부분 고구려 사람이었고 피지배층은 대부분 말갈 사람이었는데, 말갈족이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지배층의 어떤 문화들이 어, 피지배층에게까지 전파돼서 어떤 문화적인 성향도 고구려랑 매우 닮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뭐 무덤의 형식이랄지 아니면 온돌, 우리나라 주거 형태 이런 것들을 많이 가졌죠. 그렇기 때문에 발해도 우리나라 역사다. 이걸 여러분들 알아두셔야 된다고 그랬고요. 팔 세기 주변국과 대결했었던 무왕, 그리고 주변국과 화친하면서 체제를 정비해서 나라를 안정화시킨 문왕의 시기를 거쳐서 구 세기에 전성기, 선왕 때 해동성국이라는 명칭을 얻게 됩니다. 자, 그리고 십 세기가 되어서 쇠퇴하면서 나중에 성장한 거란족에게 멸망, 멸망을 당하고 여기에 남은 사람들이 이제 고려로 편입이 되게 되는, 유입이 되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그 남북국의 어떤 정치까지 봤어요. 자, 그렇다면은 그 뒤가 뭐야? 없어?
없어요.
어, 좋아. 이렇게 영청 봤어요라고 하자. 이어 붙이자. 이, 이 판은 난리도 아니네.
여기서 할게요.
어. 지금 다시 해?
네.
어. 이렇게 그 남북국의 정치에 대해서 다 봤어요. 자, 그렇다면은 지금 우리가 어, 그 삼국부터 남북국까지 물론 그 중간중간에 이제 빠져있는 부분들도 있었지만 큰 틀에서의 정리는 마쳤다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어, 우리가 그 남북국의 통치체제도 봤었죠. 그래서 남북국 그리고 삼국의 통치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다? 어, 중앙정치조직과 지방행정구역. 이렇게 해서 전체적으로 삼국시대와 남북국시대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여러분들이 외우지 않고 흐름을 가지고, 그리고 그 중요한 핵심 포인트, 그리고 반복되는 어떤 원리, 이런 것들을 좀 여러분들이 아셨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있어요. 여러분에게 마음의 거리가 이 삼국시대가 멀지 않았으면 좋겠다는 바람을 그 가지고 이 수업도 마치겠습니다. 자, 그러면 수고하셨습니다.